아, 이거 누가 유튜브 하라 그랬어? 유튜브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었네요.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휴먼 디자인 향기나는 손정미입니다. 오늘은 행복 미라클 27번째 시간입니다. 와! <laughs> 오늘은 어떤 기적이 팡팡팡 일어나질까요? 일어났네요. <laughs> 무엇일까요? 궁금하시죠? 오늘 벌써 100명 구독자가 넘은 지 두 달 안 됐는데 벌써 200명 구독자가 함께 하신다는 기쁜 소식 알려드립니다. 와! 여러분 고생하셨어요. <laughs> 네. 손정미 TV를 알게 되시면서 구독해주시고 계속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느라 얼마나 고생하고 계신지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하다고 좋은 소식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앉았답니다. 쉽고 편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싶었는데 이게 점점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. 어렵고 힘들고 <laughs> 고되고 아, 이거 누가 유튜브 하라 그랬어. 네, 유튜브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었네요. 시작은 정말 너무 간편하게 시작했는데 좋은 취지에 의해서 향기나는 정미가 여러분에게 향기나는 말들을 해주면서 여러분 힘내는 영상을 제가 많이 찍고 싶은 마음이었거든요. 그런데 이 코로나19가 끝나지도 않고 <laughs> 행동할 수 있는 영역들이 이제 한계가 주어지면서 마음대로 갈 수 없고 계속 이제 코로나가 있으면서 집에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정말 쉽지 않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, 쉽게 생각했다가 너무나 어려워지고 있는 이 시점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서 꾸준하게 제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잘한다 응원해 주시고 늘 좋아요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꾸준하게 댓글 달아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하고 계시다는 <laughs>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언젠가는 이 온라인 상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우리 정말 축배를 들을 수 있는 <laughs> 그날, 이벤트를 할 수 있는 그날을 꿈꾸면서 다음까지 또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도 무엇인가에 시작하지 못하신 분 계실까요? 그럼 저를 모델로 <laughs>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. 더 늦기 전에, 후회하기 전에 시작하세요. 네, 그것이 일이건 공부이건 또 다른 연애 사업이건 상관없이 시작하면 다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제가 시작할 때는 과연 이것을 잘해낼 수 있을까 걱정했었는데 하고 있네요. <laughs> 네, 꾸준하게 열심히, 아주 너무 열심히 해서 제가 걱정이 되고요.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에게 기쁨과 행복과 희망이 되는 그런 방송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어떤 날보다 여러분의 말과 행동에 변화가 있는 날 되시길 바라고요. 코로나19가 더 심각해져서 많은 걱정은 있지만 우리 끝까지 살아남기를 기도합니다. 제가 사실 희망을 드린다고 했는데 여러분이 제게 희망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
네, 더 열심히 하는 손정미TV 되도록 하겠습니다. 더불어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손정미TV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해주시고 늘 아껴주시는 마음 네, 잘 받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다음 편에서는 더 희망차고 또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 찾아뵐게요. 어떤 날보다 더 건강하시고 안전한 날 되세요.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늘 힘주시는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안녕.